하셨는데 NCT 드림이 평소에 되게 토론 콘텐츠 같은 걸로 유명하잖아요. 약간 작사하시면서 비하인드랑 서로 의견 충돌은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.
와.
네.
이거 대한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하나가 있는데요. 사실 이 데모 곡이 처음 왔을 때도 이 제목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래서 우리도 이 제목이 너무 마음에 든다, 그리고 너무 좋은 소재가 될 것 같다라고 해서 좀 뭔가 뭐 연인이든지 아니면 그런 팬들에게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의 사랑 내용으로 가사를 쓰자라고 되게 포괄적으로 정해놓고 한 우리의 각자의 시간을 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모여서 얘기했던 그때가 다 약간 비슷한 결로 썼는데 지성이가 굉장히 오묘한 주제를 가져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
지성이의 입으로 한번 들어볼까요?
<laughs>
사실 그때 약간은 조금 욕심을 좀 부려봤어요. 그러니까 물론 Like We Just Met이라는 그런 형들이 딱 이 주제로 가사를 쓰자라고 말을 했지만 조금 더 저는 물론 그 주제도 좋지만 뭔가 그 모두가 동의한 그런 의견을 이길 정도로 좋은 주제를 들고 가자라고 해서 약간 좀 다른 주제를 내놨었는데 아쉽게도 그게 채택은 안 됐지만 그래도 뭔가 저는 의미 있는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이런 시도 하나하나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좋아요. 좋은 모습이네요.
네.
네.
정말 7명 모여서 회의를 하기 시작하면 그 상상을 어떻게 하시면 되면은 병아리 7명이서 삐약삐약 진짜 너무 의견들이 너무 많아서.
아, 그러면 가장 길게 한 회의 시간이 몇 시간이에요? 이런 게 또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거든요.
그러니까 저는 회의 시간을 시계로 보지 않고요. 제 몸으로 봐요. 제 몸이 이미 너무 지쳐 있는 상태면은 진짜 이미 너무 오래 가고 막 정말 열정이 넘쳐나.
제 생각에 평균적으로 한 3, 4시간 했던 것 같습니다.
오, 적어도 3, 4시간.
네, 한 번 만날 때마다. 네.
진짜로.
맞습니다. 예.